8월 12일 월화드라마 우연일까의 7회가 방송되면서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긴장감을 선사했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이홍주, 김소현분, 강후영, 채종협분, 백도선, 김정남분 간의 3자 대면이 펼쳐졌고 그 결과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 전개되었습니다. 특히 이홍주와 강후영의 로맨틱한 발전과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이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극대화시켰습니다. 이번 회차의 하이라이트는 이홍주와 강후영의 달콤한 데이트 장면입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이홍주는 게임에 완전히 몰두한 채 행복해 보이는 모습이지만 강후영은 어딘가 어두운 표정을 지으며 감정의 격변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데이트 장면은 행복과 불안이 공존하는 복잡한 감정을 드러내며 시청자들에게 이들의 관계가 단순히 로맨틱하지 않음을 강하게 인식시킵니다. 특히 이홍주와 강후영, 백도선 사이의 삼자대면 장면은 극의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며 이홍주와 강후영의 당황한 표정과 미소를 지으며 지켜보는 백도선의 모습이 묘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한편 강후영과 백도선의 대치 장면 역시 드라마의 긴장을 극대화시킵니다. 백도선은 자신이 설계한 인생 계획에서 벗어나기 시작한 강후영의 변화에 분노를 표출하며 강후영을 압박합니다. 평소에 일관되게 계획을 고수해온 강후영이 백도선의 반대에 어떤 방식으로 대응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강후영의 변화가 백도선의 계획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이 갈등이 드라마에 어떤 새로운 전개를 가져올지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특히 백도선의 혼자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경고는 이홍주와 강후영의 관계에 새로운 긴장을 불러일으킵니다. 방준호, 윤지온분 와의 갈등, 그리고 이홍주를 떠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이 복잡하게 얽히면서 이들의 관계는 불확실성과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이홍주와 강후영의 사랑이 과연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고 성장할 수 있을지, 아니면 더 깊은 갈등에 휘말릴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져만 갑니다. 오늘 밤의 방송에서 이들의 만남과 갈등이 어떤 폭풍을 일으킬지, 그리고 이홍주와 강후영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우연일까? 는 매회 새로운 전개와 긴장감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이들의 운명이 어떻게 결말을 맞이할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